안녕하세요, 마스미입니다. 짜잔! 어때요? 맞아요. 오늘은 할로윈 컨텐츠를 들고 왔어요. 부끄럽지만 오늘만은 할리퀸인 걸로. 그럼 지금부터 으스스함 주의하시고 바로 시작해볼까요? 한번 가보자구. 일단 할로윈 한 열흘 정도 전후로 타임 슬립 해주고, 사탕이 하루에 하나씩밖에 안 파는데 좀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사탕 먼저 사러 왔어요. 그리고 온 김에 할로윈 아이템도 하나씩 사두고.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? 마지막으로 호박까지 재배해두면 할로윈 준비 끝! 아 맞다. 진짜 마지막으로 할리퀸 의상까지 준비해주면 진짜로 끝! 드디어 대망의 할로윈 당일. 바로 펌킨을 찾아가 봤는데요. 하, Hi? 어, 어, 그래. 어쩐지 이번에도 또 당하는 기분인데. 이럴 줄 알았어. 오늘도 뭔가 뜯겨가는 마스미. 아니 나는 그런 거보다 레시피 받고 싶은데. 역시 쉬운 건 하나도 없구나. 알았어, 알았다고. 오, 재밌어 보이는데? 이런 건 바로 따라해봐야죠. 내 사탕 내놔 이놈아. 아니 마리도 저한테 리액션 알려주길래 이건 못 참지. 이런 게 바로 청출어람? 그러고 나서 주민들에게 사탕을 주면 할로윈 가구나 레시피를 얻을 수 있는데, 제가 모은 그 사탕 레시피 얻기엔 좀 모자라더라고요. 하지만 다 방법이 있었답니다. 사탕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라고 하면서 집에 있는 주민들이 협박하면 사탕을 한 개씩 받을 수 있거든요. Thank you 차들.
그렇게 받은 사탕을 주민한테 주면 되는데 드디어 롤리팝을 받게 된 마스미? 그걸 또 바로 펌킨한테 가져다 주면 마차 레시피랑 지팡이 레시피를 받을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사탕 달라 할 때 안 주면 장난친다 하잖아요. 이때 주기 싫다고 하면 페이스 페인팅을 해주는데 파란색이라 거울도 주고 좋네. 아, 이거 맞아? 너무 마음에 안 들면 다른 주민이 얼굴을 바꿔주기도 하는데 어, 다들 재능이 좋네. 아우, 요놈 찾았다. 왜 이렇게 안 보이나 했더니 혼자 해변을 방황 중이던 잭슨이었습니다. 너 근데 의상 좀 예쁘다? 그리곤 레시피 작업 마무리하기 위해 주민들한테 열심히 사탕 주고 열심히 레시피 받고 했답니다. 짜잔! 이렇게 다 모인 열여덟 종의 레시피. 뿌듯하다 뿌듯해. 아이 기분 좋아. 아이 좋아. 원래 처음엔 밖에다가 꾸밀까 하다가 벽지 바닥 러그? 이런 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대충 지하에다가 꾸며봤답니다. 뭐, 요 정도? 박수! 그럼 영상 잘 보셨나요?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이만 안녕!